안녕하세요. 크로스핏을 담다 크담tv 코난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이천이십사 크로스핏 게임즈 여자 개인전 이벤트 육 clean ladder 경기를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이번 이천이십사 게임즈까지 총 일곱 번의 게임즈 챔피언을 차지한 티아의 경기 영상을 집중적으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라운드는 백육십오 세 개, 백칠십오 세 개, 백팔십오 두 개, 백구십오 두 개, 이백오 파운드 한 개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전체 선수 중에 총 이십 등 안에 들면 되기 때문에 top class의 선수들은 그렇게 무리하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티아 선수도 달려오는, 바벨로 달려오는 데 있어서 크게 무리하지 않는 모습이고요. 네, 백칠십오까지 끝을 냈고요. 지금 일 레인에 메들린 선수랑 티아 선수가 경합을 벌이고 있는데, 오, 백팔십오 파운드에 메들린 선수가 먼저 들어왔는데 drop 리셋을 했고요. 티아 선수 touch and go를 하면서 어, 티아 선수가 앞질렀습니다. 근데 지금 다시 메들린 선수가 빠른 속도로 drop 리셋을 백구십오를 가져가서 이백오 파운드 티아를 앞지르고 먼저 clean을 시도를 하는데요. 아, 지금 이백오 파운드 power clean으로 받아내면서 티아 선수를 가볍게 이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 라운드에서. 어, 그런데 이제 티아 선수도 일 라운드에 크게 무리를 하지 않았을 거라서 이 라운드, 삼 라운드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식스의 일 라운드 경기는 카라, 메들린, 알렉스에 이어 티아가 사 위를 차지하면서 이 라운드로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 라운드라서 크게 무리는 하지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아, 근데 카라 선수가 무려 티아 선수보다 사 초나 빠른 기록으로 일 위를 차지했네요. 어, 일 라운드에는 우리나라의 최승현 선수와 정다원 선수도 십육 위, 십구 위를 하면서 이 라운드에 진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라운드 경기 보실 건데 이 라운드는 이백오 파운드 두 개로 시작해서 이백십오, 이백이십오, 이백삼십까지 한 개씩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일 라운드도 물론 잘했지만 이 라운드부터 이제 티아의 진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수명 중에 top 텐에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티아도 스타트부터 조금 빠르게 달리고 있는데요. 이백오 파운드 두 개의 power clean인데 눈치 빠른 분들은 또 보셨겠지만 티아의 setup 기술이 굉장히 빠릅니다. 오 레인의 카라 선수보다 바벨에 늦게 도착했는데 lift-off는 먼저 시작을 하고 있고요. 지금도 보시면 카라 선수보다 조금 늦게 도착했는데 lift-off를 먼저 시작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무게인 이백삼십에서는 먼저 도착해서 먼저 뽑아 올리면서 일 등을 차지하고요. 이 등 카라 선수, 삼 등 알렉스 가잔 선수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작 자세를 잡는 세팅 기술이 아, 굉장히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그 별것 아닌 기술을 티아 선수가 굉장히 고급 기술로 승화시켜서 다른 선수들을 그 세팅 기술로 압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거는 다음 라운드 결승 final 라운드에서 보시면 더 상세하게 볼 수가 있고요. 모든 경기가 끝난 후에 슬로우 모션까지 걸어서 왜 이 기술이 대단한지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운드에서는 일 라운드에서 본인을 사 초 차로 이겼던 카라 선수를 앞지르면서 일 위로 최종 final 라운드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Final 라운드는 세 개의 바벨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오십 파운드까지 한 개씩 clean을 수행을 하면 됩니다. 네, 지금부터는 남자인 제가 들어도 무거운 무게인데요. 육 레인의 카라 밀리건 선수 이백삼십 파운드를 파워 clean으로 받았고요. 이백사십 파운드 이제 티아 선수와 카라 선수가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티아 선수가 카라 선수보다 바벨에 늦게 들어왔는데요. 어, 거의 동시에 일어나면서 티아 선수가 조금 앞쪽에 있는 티아 선수가 먼저 카라 선수보다 결승선을 먼저 통과하게 됩니다. 아, 굉장히 접전이었는데요. 아, 확실히 카라 선수가 티아 선수보다, 어, clean one 알엠은 높은 것 같습니다. 이백삼십 파운드를 파워로 받는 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스쿼트 clean으로 받아서 일어나는 속도가 티아 선수보다 월등히 빨랐거든요. 어, 여기 두 선수만 나오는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실 겁니다. 첫 번째 이백삼십 파운드, 어, 카라 선수 파워 clean으로 받고 먼저 이백사십 파운드로 이동을 했고요. 이백사십 파운드도 보시면 티아 선수보다 카라 선수가 일어나는 속도가 훨씬 빨라 보이죠. 이백오십 파운드는 거의 동시에 시작을 했는데 카라 선수가 먼저 일어나서 drop도 먼저 했고요. 그런데 이제 티아 선수가 조금 바벨 앞에 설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먼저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결승선으로. 아, 거의 반발차로 티아 선수가 승리를 하는 모습인데요. 그럼 말씀드린 티아 선수의 setup 기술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티아 선수만 크게 찍힌 영상을 한번 보시면 달려와서 멈추는 그 자리가 clean stance가 됩니다. 바벨 잡는 위치도 한 번에 정확하게 잡아내고요. 그리고 더 대단한 거는 보시면 바벨을 잡자마자 엉덩이 높이 변화 없이 바로 뽑아 올리거든요. 보통은 바벨을 잡은 뒤에 무게 중심 설정을 하기 위해서 엉덩이 높이를 조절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근데 티아 선수는 그게 없어요. 그냥 바벨을 잡는 순간 가장 효율적으로 지면 누를 수 있는 그런 중심을 이미 설정을 해버린다는 거거든요. 이걸 카라 선수와 비교해 보시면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카라 선수는 바벨을 잡고 엉덩이를 낮추는 그런 시간들이 보이는데, 어, 티아 선수는 잡자마자 바로 바벨을 뽑아 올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연습을 해야지 본인의 팔, 구십 퍼센트 되는 무게를 저렇게 뽑아 올릴 수가 있는지, 아, 가늠이 안 되는데요. 이런 굉장히 고급스러운 세팅 기술 덕분에 이벤트 winner를 간발의 차로 차지하고 있는 티아 선수를 보고 계십니다. 크로스핏을 피트니스 목적으로 즐기고 계신 일반 회원분들께는 저 기술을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WOD 중에 저런 고중량 역도 동작을 하실 때는 충분히 세팅 시간을 가지고 복압을 채우고 중심을 잡는 그런 시간들이 충분히 필요한 게 부상 예방에 좋고요. Competition을 목적으로 하는 CrossFitter들은 티아의 경기 영상을 많이 보시면서 어, 잘 한번 연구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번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